이 도전 먹방을 성공한 사람들을 모아서 거기서 푸드파이터 1등을 뽑는다고 해요. 10분 안에 이 버거를 최대 몇 개 먹는지로 결정한대요.
어차피 우승은 송민호.
짠! 호떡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양평에 나와 있는데요. 양평에 왜 나왔냐면 여기에 도전 먹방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것도 이번 도전 먹방은 좀 특별해요. 왜냐면은 추후 한 1, 2주 뒤에 이 도전 먹방을 성공한 사람들을 모아서 거기서 푸드파이터 1등을 뽑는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또 이 푸드파이터 하면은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저보다 날쌔고 뭐 잘 먹는 사람들 또 계시긴 하지만 저도 잘 먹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난다 버거라는 곳에서 저기 보이시는 칠용디버거 challenge 시즌2 저거를 한번 도전해 볼 겁니다. 제한시간 10분 안에 무게가 1, 2kg 정도 되는, 뭐 높이는 거의 한 내 팔 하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딱 그 정도 되는 우리 햄버거를 먹으면은 성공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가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 가게 안에 들어오면은 도전하실 분들은 그냥 사장님께 칠용디버거 도전한다고 말씀 주시고 얘기 드리면은 바로 버거를 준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일단 이 서약서부터 작성하겠습니다.
What type of channel do you have? YouTube?
유튜브 먹방.
Oh, you do mukbang?
Yes, yes.
I see that. <laughs> Let me see. Give me your, yeah, take a picture.
My channel. This channel.
Oh, here. Take a picture. Oh my gosh, I love it.
자, 여러분 일단은 햄버거 바로 나왔어요. 10분 안에 먹으면 되는 거죠, 이거?
네, 맞아요.
10분 안에 먹으면 되는 거고 패티가 7장이 들어갔고 이거는 고등학생들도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까이 좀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 8월 5일에 왕중왕전 결정하는 거를 10분 안에 이 버거를 최대 몇 개 먹는지로 결정한대요. 그래서 8월 5일에 제가 만약에 그 간다면은 좀 재밌는 영상 한번 찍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좀 잘 드시는 분들 많이 오시거든. 한번 파이팅 넘치게 먹어보자고요. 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와, 베이컨에 치즈까지. 아, 뜨거워. 아, 참고로 제일 빨리 드신 분은 기록이 3분 30초? 그 정도입니다. 이거는 10분 안에 먹으면 돼서 저는 지금 기록보다는 개걸스럽지 않게 먹겠습니다. 대충 먹어도 2분 나오네. 3분 46초. 이거 좀만 빨리 먹으면 2분대로 끊겠는데요? 안 되겠다. 일단은 도전은 끝났어요, 여러분. 도전은 끝났는데 배고파. <laughs> 주문 좀 하고 올게. 이거는 성공하면 공짜로 먹은 거 같고, 실패 시에는 벌금을 내야 되는데 실패 안 했으니까 몇 개 더 주문해서 먹읍시다. 이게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이 뜨거우니까 패티 안에 육즙이 가득 넘치면서, 그리고 안에 있는 토마토, 그리고 그거 뭐 양파 갖가지 어우러지면서 입안에서 potential이 미쳤어요, 진짜. 이거는 먹방 유튜버뿐만 아니라 일반인분들도 도전이 가능한 challenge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영상 올라가면 한 시간이 1, 2주 정도 남을 텐데 한번 내가 좀 잘 먹는다, 도전 먹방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challenge 도전하시고 드셔서 뭐 성공하신다면 8월 5일에 저랑 한번 붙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나만 빨리 먹게 하면 내가 무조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10분 동안에 많이 먹기니까 조금 긴장되긴 해요. 일단 불고기 버거랑 mac and cheese, 아보카도 이렇게 총 3개 시켰어요. 배가 안 불러. <laughs> 오히려 배고파 지금. 아, it's me, it's me. 아, thank you. Nice guy.
Can you do a video for my daughter to say hi, Layla? Oh, there?
Hi Leila. Have a good day. <laughs> 일단 여러분 음식 시킨 거 나왔고요. 도전 먹방만 하고 끝내기에는 되게 아쉬워가지고 간단하게 먹고 끝낼게요. Mac and cheese 진짜 듬뿍. 내가 처음에 먹었던 게 mac and cheese거든요.
감자튀김 주세요.
느끼할까봐 안에 할라피뇨인가? 피클까지 딱 들어가 있네.
엄마 그럼 이제 감자튀김도 안 사줄 거야? 말 안 들어서. 사장님 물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살짝 제가 좋아하는 아보카도 느낌이 아니라서 아쉽네요. 약간 좀 더 아삭아삭한 식감 느낌이 있어서 살짝 아쉬운? 잘 약간 부드러운 감자 마냥 잘 씹히는 딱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저한테는 좀 아쉬운 친구. 맛은 있어요. 자, 마지막은 불고기 버거. 불고기 버거는 좀 아쉽다. 치카 맛이 나요. 치카 불고기. 치카 불고기 맛이 나는데 약간 좀 소스 맛이 딥하다. 살짝 강하지 않고 그 은은한 단짠이 지속되는 그 불고기 버거를 좋아하는데 <laughs> 맥날 불고기 버거 여기는 좀 일단 소스 맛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굴소스 맛 나. 이 집은 번이 그래도 맛있네. 그리고 안에 육즙 <laughs> 패티가 좀 맛있긴 하네 여기. 여러분 일단은 다 먹었고 정리하고 나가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도전 먹방 진짜 야무지게 먹었다, 그죠? 오늘 조금 쉬웠는데 1등 일부러 안 세웠습니다. 진짜야. 이건 진짜야. 8월 5일이 진짜기 때문에 8월 5일에 내 필살기를 보여주기 위해 오늘은 안 보여줬을 뿐 아쉽게 잘 먹기만 했습니다. 아무튼 저기 힘난다 버거 양평역점 왔는데 사장님이랑 직원분 되게 친절하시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도전 먹방을 떠나서 내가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네. 힘난다 맛있어요. 사장님 또 이거 음료수 이거 또 선물 주셔가지고 음료수 잘 마시겠습니다, 사장님. 그리고 오늘 제가 이걸 영어로 말하고 싶은데 말 못해서 이거 뭐 번역 넣어주시면 좋고요. 오늘 제 옆자리에 앉으신 우리 외국인 어머니 아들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에너지 넘치셔가지고 오늘 영상 잘 찍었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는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유바.